오늘 아침 대한민국은 한 트로트 스타와 그녀의 매니저가 벌인 놀라운 사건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특히 인기 가수 빈예서의 팬들은 그녀의 용기 있는 행동에 감동하면서도 그녀의 아버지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 걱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시간은 이른 아침, 빈예서와 그녀의 매니저는 다음 스케줄을 위해 이동 중이었다. 평소와 다름없이 도로를 지나던 그들은 갑자기 길 한복판에서 쓰러진 한 남성을 발견했다. 놀랍게도 쓰러진 사람은 빈예서의 고등학교 동창이었다. 이 충격적인 상황 속에서도 빈예서와 그녀의 매니저는 침착함을 잃지 않았다. 즉시 차량을 멈추고 응급조치를 시작했으며 근처 병원으로 남성을 급히 데려갔다. 병원에 도착한 후 빈예서와 매니저는 그 남성의 가족에게 연락해 상황을 알렸고 그들의 빠른 판단은 한 생명을 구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 그러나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곧이어 빈예서의 아버지가 경찰서에 나타나면서 사태는 한층 더 복잡해졌다. 지역 경찰은 빈예서와 매니저의 용감한 행동에 대한 칭찬과 표창을 준 빈예서하고 있었지만 빈예서의 아버지는 창백한 얼굴로 긴장한 모습을 보이며 경찰서 문을 들어섰다. 그의 예상치 못한 등장과 불안한 태도는 대중과 언론의 의문을 자아냈다. 그는 경찰들에게 무언가를 말하려다 멈칫거리며 자주 말을 바꾸는 모습을 보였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사건 당일 딸과 통화 중에 이상한 낌새를 느꼈다고 한다. 이러한 정보는 대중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다. 언론은 빈예서와 그녀의 매니저의 행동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주요 방송사인 제이티비씨, SBS, KBS는 일제히 이 사건을 보도하며 빈예서와 매니저의 선행이 현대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한다고 평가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빈예서가 진정한 히어로라는 칭찬과 함께 그녀의 용감한 행동을 본받아야 한다는 여론이 들끓었다. 하지만 빈예서의 아버지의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우려를 남겼다. 그는 왜 그토록 긴장하고 불안해 보였을까? 가족 내부에 어떤 갈등이 있는 것일까? 아니면 그도 사건의 여파를 직접적으로 느꼈던 것일까? 이에 대한 언론의 추측은 계속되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그가 건강상의 문제를 겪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고 있다. 이 사건은 위급한 순간에 보여준 빈예서와 매니저의 인간미와 용기를 보여주었지만 빈예서의 아버지가 남긴 의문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 많은 이들은 앞으로의 공식 발표를 기다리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빈예서와 그녀의 가족에게 위로와 격려를 보내고 있다. 빈예서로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한 감동적인 이야기지만 사건 뒤에 감춰진 진실이 무엇인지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을 듯하다. 앞으로의 전개가 어떻게 될지, 빈예서와 그녀의 가족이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 귀추가 주목된다.